이 세상에 제일 깊은 곳이 어디냐 그러니까 그건 사람 마음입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럼 꽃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꽃이 무슨 꽃이냐 하니까 비록 아름답지 못, 못하지만 옷도 있고 이불도 할 수 있는 목화꽃이라는 거예요. 그 양반이 이제 정순왕후예요. 정순왕후가 이제 <clears throat> 맨 뒤에 저 보우스님을 옆에 놔, 놔두고 정치를 했는데 정순왕후가 승하게 돌아갔어요. 그러니까 어, 이제 뒤를 씌워가지고 제주도로다가 유배를 보내는 거예요. 그래 시자승이 들으니까 갑자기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하는데 청산은 나를 두고 말없이 살라 하고 상공은 나를 보고 두고 티 없이 살라 하네. 욕심도 벗어놓고 미움도 벗어놓고 물같이 바람같이 살다 가라네. 그래. 시자승이 들으, 들으니까 뚱딴지 같은 <laughs> 소리 아니야. 근데 불과 오 분 후에 제자 목사한테 맞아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죽는 거를 예상, 얘기해 놓은 거지. 아니, 누구든지 제가 생각할 때는 사람은 운명이라는 게 있어. 자기 각각이. 그러니까 운명을 믿고 해보는 때까지 해보는 거지 뭐.
네. 저도 뭐 아무것도 없어도 그냥 운명을 믿거든요.
그럼요. 왜 운동인지 아세요?
운, 운동?
네.
모르, 모르겠습니다.
움직이면 <laughs> 운이 좋아진대.
어, 움직이면은
움직이면 운이 좋아진다. 이제 제일 좋은 건 산책하는 게 제일 좋은 거죠. 보, 보, 이제 여기저기 보고 깨닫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책을 많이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대화하면 좋아요. 그냥.
대, 대화요?
서로 말하면은 거기서 없어요.
네, 네.
근데 사람들이 <clears throat> 이제 나이 들면은 자기 말만 옳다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건 꼰대야. 근데 꼰대가 되면 살기 힘들지. 산에 가면 별 사람 다, 다 많이 만나. 근데 기억에 남는 거는 한 번은 산을 올라가다 보니까 앞에 여자가 걸어가는 거 보니까 군인 같아. 그래서 아주머니 실례지만 직업 물어봐도 돼요? 그러니까
네.
혹시 군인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 가르쳐줘도 돼.
아, 김치요?
예.
네.
직업 물어봐도 돼요? 그러니까 하는 얘기가 말해보래요. 그래서, 그래서 혹시 군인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군인이 <laughs>
근데 어떻게 하셨습니까?
건너기 틀려.
어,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기념사진 한 장 찍자 그래가지고 찍었거든.
오.
남편은 소경이야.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나 오늘 산에 가다 애인 생겼다. <laughs> 여기 사진 있다 그러니까 보여달라네. 보더니 나 이 할아버지 알아. 어떻게 하느냐. 큰, 큰 배랑 미고 다닌다. 할아버지 아니야. 그러니까 사람이 비밀이 없는 거야.
산에 가서 다른 사람하고 모르는 사람하고 대화하기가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래 봐가지고 그냥
봐가지고. 예.
봐가지고 어림 잡아가지고 그 소리 좀 맞춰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지.
예.
그래 이제 걸음걸이를 걷는 거 보면은 이제 되게 성격을 알 수 있어요.
아, 뭐 관상, 걸음걸이 그 저는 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그 전에 돈 내기 많이 했잖아.
네?
<laughs> 돈 내기.
돈 내기?
장비 쳐가지고 돈 내기 했잖아.
예.
그냥 뭐 어느 정도 관상을 봐야 돼.
어.
머리를 나같이 스포츠를 깎은, 빡빡 깎은 사람은 성질이 제일 개팍해.
그럼 사장님 어떠십니까?
<laughs> 안 개팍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지.
그래서 산에 가서 이렇게 딱 부딪히잖아요. 그러면 나이가 젊고 늙, 늙건 아유 선생님 미안합니다. 일본, 일본 사람 같으면은 스미마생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그런단 말이야. 그게 그런데 대개 보면은 일본 사람들이 참 훌륭해. 정치인들은 고약한데. 근데 살기 위해서 할 수 없을 거예요. 사람이 살아가는 건 아니거든요. 살아내는 거지. 살아낸다는 거가 다 참아야 되니까. 그래 안중근 의사 그 전에 그랬잖아요. 백인장 중윤체야. 백 번 참으면 집안이 편하다고. 근데 그렇게 되나?
아이고.
근데 집에서는 말을 안 하잖아, 별로. 근데 그 전에 어, 우리 선배님한테 이제 애들한테 대해서 아, 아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더니 내가 한, 한 가지 얘기해 줄까 그래서 뭔데요? 그러니까 자식은 무지개 돼. 그래, 무지개라고. 왜요? 그러니까 가까이 가면 멀리 가. 그러니까 행동만 보여주는 거지 잔소리만 하지 말라고.
아이고, 그러게 참 자식도 한번 봐야 되는데.
그럼요.
자식도 한번 봐야 되는데.
자식이 <clears throat> 내 자식도 되지만은 선생님도 돼. 지금 와서 느끼는 거지. 한 번은 <clears throat> 저녁에 설거지 안 하고 잤거든. 그래서 우리 막내 아들이 하는 얘기가 아버지 왜 설거지 안 하셨어요? 그래. 아, 아무 말도 안 하고 있, 있으니까 하는 얘기가 제가 어릴 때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그랬잖아. <laughs> 얼마 그래서 큰아들이 왔는데 입구에, 입구에 집, 집안 입구에 들어오는데 지저분하니까 아버지 왜 이건 청소 안 하세요? <laughs> 아무 말도 안 했더니 하는 얘기가 하면 된다 그러면서 <laughs> 왜, 왜 그렇게 안 하느냐 이거야. 근데
그게 다 사장님께서 하신 말씀이십니까?
그럼요. 그러니까 자업자득이지. 그런 얘기를 들으면은 정신이 바짝 나지. 근데 날이 가면 갈수록 매일 사는 게 더 힘들어. <clears throat> 내가 그런 생각을 하냐면은 <clears throat> 칼 갈잖아, 칼. 많이 갈으면 너무 날이 날려서 안 되고, 덜 갈으면
무대에서 안 되고.
그러니까 그걸 맞춘다는 거가 보통 공부를 안 되는 거지. 같이 다니면은, 같이 사람들 만나면은 왜 나이, 노인네가 그렇게 무거운 거를 갖고 다니냐고. <clears throat> 아, 뭐, 볼일 보러 다니는데 연장하고 책이라 그러면은 <clears throat> 하는 얘기가 그래. <clears throat> 그, 그래가지고, 그러다가 몸 상한다고. 그러면 하는 얘기가 내가 배우는 무대에서 새겨서 죽어야 되고, 근데 우리 일하는 사람도 이, 일하다 죽는 게 제일 행복한 거야.
술 마시는 사람은 <laughs> 술 마시다가 죽으면 행복하고.
근데 술도요, 혼자 먹으면 외로울 고자 고주야. 셋이 먹으면 제일 좋거든. 품주.
입이 세 개니까 품주인데, 그 서로 이제 세, 세, 세 중에서 한 사람의 스승이 있다고 반드시 스승이 있거든. 그래서 이제 학교 한 이십 년 다니잖아요. 나머지는 인문학으로 사는 거예요. 역사, 문학, 철학. 그래 이제 그걸 함축해 놓은 게 시지.
히,
시, 시.
히치?
저기 윤동주 시인이 이 뭐 하는 거, 하늘을 불어서 한 점 부끄럼 없이 뭐 하는 그런 시.
예,
시가 대단한 거예요, 이게.
시. 야, 시를 다시 한번 도전해 봐야 되겠네요.
아, 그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저도 책 갖고 다니면서 만날 하는 거가 왜 그러느냐면은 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이 학교 선배, 선배님이 교장 선생님으로 계셨어요. 그래서 하는 얘기가 배우기 위해서 살고 살기 위해서 배운다. <laughs> 학교 다닐 때 그 소리가 듣기 싫어. 근데 이제 늙어가니까 그게 마음에 아주 살더라고. 그래 이제 남한테 다 줄 수 있지만은 남이 뺏어갈 수 있지만 못 뺏어가는 게 뭐 <laughs> 머릿속에 있는 건 못 뺏어가더라. 한 번은 이태원을 갔는데 일하러 흑인이 들어오더라고. 그래서 들어오지 말라고. 그러더니 들어와가지고 하는 얘기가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속으로 나 <laughs> 징그럽고 보기 싫은데 오래간만은 뭘 오래간만이냐. <laughs> 그랬는데 일하고서 나가가지고 나가가지고서 그냥 택시를 잡으려고 그러는데 차를 가지고 기다리고 있더라고. 그래서 어디 가느냐 그래서 그래서 서울 스테이션 그랬더니 서울역까지 데려다 주더라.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 힘으로 사는 것 같지만은 남의 힘으로 사는 거야.
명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산에 가서 젊은 사람한테 내가 만나 하는 얘기가 산에 와서 사람 함부로 싸우지 마라. <laughs> 온 시간이 되면은 그냥 밀면은 가는 거야. 그러니까 만나서 헤어질 땐 적을, 적으로 만들지 말아요. 그래, 딴 거는 기억이 안 나는데 한 몇 달 있다가 전화가 왔어. 어르신 고맙습니다. 그래서 뭘 말, 뭔 말씀이죠? 그러니까 산에 가서 싸울 뻔했는데 <laughs> 미안하다 그러고 간다.
본인이 살았네.
그렇지.
본인이 살고 왔네.
떨어졌어? 아이고.
네, 주십시오. 과일, 과일 좀 드시고 잠깐 앉아 계세요. 사, 사과 하나 깎겠습니다.
아, 저 병원에 갔다 와야 돼.
아, 예, 예. 다, 다녀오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별 말씀을요. 다녀오십시오, 선생님. 아이고.
우와. 우와.